네, 안녕하십니까. 이홍대 역할 맡은 이시언입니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뭐 특별히 노력했다라기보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좀 더 <laughs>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어쨌든 복동이랑 좀 이렇게 친한 사이로 나와서 그런 뭐 사적인 부분들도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또 지훈 씨랑 친해진 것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아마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